양파의 숨겨진 힘, 건강에 좋은 TOPO 이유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매일 먹는 양파가 얼마나 건강에 좋은지 알려드릴게요. 양파의 TOPO 효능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, 양파는 면역력을 높이는 탁월합니다. 양파에 함유된 케르세틴은 항산화 성분으로 몸을 건강하게 보호해줍니다. 두 번째, 양파는 심혈관 건강에 좋아요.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알리신 성분이 풍부합니다. 세 번째, 양파에 포함된 프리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 소화를 돕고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합니다. 네 번째, 양파 속 비타민C는 피부 재생 효과적이고 매일 양파를 섭취하면 피부가 더 건강하고 맑아질 수가 있어요. 마지막 다섯 번째, 양파의 황화합물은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고 특히 위암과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양파 한 알에 이렇게 많은 효능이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으신가요? 지금부터 건강을 위해 양파를 더 많이 드셔보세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